스맵 팀과 최기명, 아 스맵과 최기명 팀인데.
이게 우리가 그 전령 때 좀 잘했어야 되는데.
아, bottom 안 끝났어, 끝났어.
집중하지 마, 집중하지 마. 집중하지 마.
끝났어, 편하게, 편하게.
게임 나가도 돼. 오케이, 화이팅 해보자. 화이팅.
Bottom만 집중해보자.
살짝 윗moving 쳐볼래 지금?
응.
와드 박는 척 한번 해야 될 듯.
Bottom 미야. 어 있다 있다.
Bottom mid mid mid.
아끼지 마.
어 잘, 잘했다 잘했다.
파이크 노플.
이거 막 이거 넘어가, 타고 넘어 넘어가 봐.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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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여기 서 있어 봐.
아니 나 이렇게 앞 무빙 치지 마.
Mid mid mid. 나 가는 중.
Nice nice.
어 너무 잘 피했다.
치면서 싸움 볼 거야.
어. 포커싱 먼저 잡아주면.
어, 이쪽 걸어도 돼, 걸어도 돼.
나이스.
빠졌어?
이거 봐줘 봐줘 여기 빅토르 봐줘 빅토르.
빅토르 빅토르.
빅토르.
빼면서 우리 빼야 돼.
오케이. 빅토르랑 공교환했고.
파이크 노플?
그럼 나 죽을만 하겠다.
빠지면서 해, 빠지면서.
빼야겠다, 빼야겠다.
아, 튀겼다.
아,
전력싸움 빡세네. 아.
대포 먹을 때 한번 해볼게.
아, 걸렸어. 핑와.
먹어.
파이크 물어도 돼?
응.
속박당한다.
여기까지.
미드 붙자 미드 붙자. 미드 붙자.
빼면서 해봐, 빼면서 해봐. 좋아, 이거 해도 돼. 여기까지 빼면서 빼면서. 좋아, 좋아.
어, 밑에 파이크 간다.
먼저 파이크 먼저 파이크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다시 해도 돼. 어 가난해.
아이고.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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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나이스. 나 텔 탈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죽을게. 체력 날 거야, 체력 날 거야.
어 잠깐 근데 이거 이거 카밀도 위험합니다.
이거. 어 이거? 어, 죽었어요?
이러면 파이크 들어가고 파이크가 그냥 궁 꼽으면 죽어요.
어. 어, 이거 수당으로 먹으면 오히려 더.
수당 너무 달달하죠? 냥? 아! 와, 차라리 말파이트 솔킬을 주겠다.
근데 나 잘 크고 있거든 지금.
이거 아.
이거 주고 용 한번 끊자.
어 좋아 좋아. 지금 싸우면 좋아.
성장을 아예 못 막은 상태거든요 이거는.
어?
김레인 아니 카밀 상대로 꿀템 있는데 진짜.
가둬놓고 팬다. 가둬놓고 죽인다.
아,
아 죽었어요.
이게 어떻게 할지 몰라요 지금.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아니,
좀만 기다리면서 하자.
해줘.
해줄게. 버티면 이겨. 버티면 이겨.
어, 뭐야? 여기 파이크 있었어.
왜? 조심 조심. 어디 갈지 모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다이브는 경민 형이 봐주면 될 듯.
올백까지 있으면 좀 빡세겠다.
잠깐 맞다.
아, 나 갔다 왔다.
갈까 갈까?
나 텔 오 초. 천천히 잘 버텨.
안에서 받아봐 안에서 안에서 라인 지으면.
텔 봐줄게, 텔 봐줄게. 빼면서 빼면서.
나이스 너무 잘해. 내 좋은데 좋은데.
안 끊길 수도 있어.
나이스, 나이스.
안
안 끊겼다. 이거 해볼래?
가는 중 가고 있긴 해.
오케이. 어, 이거 텔부터 보자. 텔부터 보자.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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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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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보자, 텔 보자, 텔 보자.
빼 빼 빼 빼 빼 빼.
했어 나.
잡아줘.
잡았어,
나이스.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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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로 돈다.
mid다, mid다.
Bottom 싸우지 와봐.
갈게.
누나 너무 좋았다.
나 뺀다.
룰루 집가 룰루 집가 룰루 집가.
어.
Ward Q 빼고 너무 좋았다. Mid랑 Bottom 교환하자.
어, 어, 맞아.
Mid랑 bottom 교환하자.
아, 룰루 집가 다 집가. 내가 막을게.
뺄게, 뺄게,
용, 용 사십 초.
자야 리콜 자야 리콜.
어, 쌀만한데 죽어 쌈 볼래?
뭐야 이거.
파이크 빠졌다.
아, 여기 파이크 없어. 파이크 없어.
쌈 보자 쌈 보자 쌈 보자.
갈렸어 갈렸어 갈렸어.
나 멀어. 가는 중이야. 뭐부터 봐주면 좋은지 말해줘.
공 해도 돼, 공 해도 돼요.
공공공.
자야 정화 없어, 자야 정화 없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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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가가.
느려졌다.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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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바론 가자 바론 가자 바론 가자 바론 가자.
형 바로 가, 형 바로 가, 형 바로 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다 빠졌어.
맞아 맞아.
나 미친놈이었다.
어, 너 너무
우와!
김영희 nice, 김영희 nice.
잘했어?
이득을 봐주면서 이거 어, 어.
쌍우리.
와
Nice.
살기만 해줘, 살기만 해줘, 제발.
어, 씨발 빼주세요.
나, 나 있어, 나. 나, 나 있어, 나 있어.
있어, 있어,
뒤에 있어.
빼빼빼빼.
오, nice.
누나 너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와!
풀도 돌아. 아,
좋았다 좋았다.
개잘해.
텔 봐줄 수 있어.
한번 빼면서 한번 빼면서.
웬만하면 안 보고 싶어, 텔 안 보고 싶어.
가져 가져.
Ward 좀 막아줄래? Ward 좀? Ward ward.
Ward 없어.
했어 했어 했어.
살아봐, 살아봐, 일단 살아봐.
다 빠지긴 했거든. 볼베 노플?
아이고 와 이거 근데
이렇게고.
여기까지만. 아이고야. 맞아?
Nice.
잡았다.
Nice.
어 아이고 까비.
이게 진짜 확실히 룰루가 까 지금 이아린 선수가 진짜 똑똑한 게 라인전에서 족밥인 척 다 해놔가지고 한타 때 이아린은 아무도 안 죽여요.
사람들이 신경도 안 쓰는데.
어? 잠깐만요. 근데
이러면
데스그랩인데 와.
잠깐만요.
잡아줘.
진짜 미안해.
까비.
아야 이거
빼자.
응. 나 핑와 있어.
말파이트 궁 생각해. 우리 같이.
여기 있다, 있다, 몰린다.
야, 여기 파이크 있다.
여기 다 있다.
천천히 해줘, 천천히 해줘.
파이크부터 천천히 파이크부터 보자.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일단 좀 빠져볼게.
앞라인부터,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아, 안 되겠다. 파이크 노플?
말파 궁 있는 거야.
나 궁 했거든 두 명.
어, 어, 온다. 정화 빠졌고, 궁 빠졌고.
나 뭐 못해준다 근데.
아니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Nice!
와, 최기명!
맞아주고.
빅토르, 빅토르 노플. 풀 없어요.
아, 까비, 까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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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형 보내줄게.
아, 이 새끼 미친 새끼다. 와 뭐야 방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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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형 보내줄게.
와 이 새끼 미친 새끼다. 와 뭐야 방금?
어?
와 이걸
야, 너가 가라. 너가 가서 미끼를 해라.
아, 이경민 센스 플레이 뭡니까?
이기는 줄 알았네.
와, 우리 팀 호황 미쳤어.
아니 그래서 출신
와, 너무 잘해.
아, 보고 한 거지?
아 보고 했지. 나 이거 가먹는 사람 아니야. 나 섭섭하네.
내가
레오나 궁은 써도 돼. 레오나 궁은.
자야 정화 빠졌어요. 자야 정화 빠졌어. 자야 정화 없어. 밀면 끝, 밀면 끝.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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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나이스. 와, 이겼다. 와, 씨.
와!
모니터 켜야겠다 이제. 와, 개레전드네.
아, 힘들었다.
와, 진짜 역시. 아니, 아, 자연빵으로 하면 이기네.
고생했다.
아, 근데 진짜
나 간다.
와, 네, 고생했다.
고생했어, 진짜로. 너무 잘했어, 우리 팀.
진짜 너무 잘했다.
나이스.
아.
오케이.
아, 그리고 혹시 내일 스크림 할 거야? 안 할 거지? 나 내일 합방 있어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오케이, 오케이.
근데 스크림 안 하는 게 오히려 나을 때 이 기분 그대로 가는 것도 좋을 수도 있어.
아, 좋아, 좋아, 좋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생했어.
고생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생했어, 다들.
오케이. 카톡으로 뭐 밴 픽 말할 거 있으면 말해.
아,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아윙.
고생했어.
음.
와, 진짜 이겨서 다행이다. 와, 일 경기 지고서 진짜 띠용했어. 약간 이 대 영으로 이길 거라 생각했거든요. 이 경기도 이제 역전한 거잖아. 그러니까 그 중간까지, 와, 아, 아니. 됐다. <laughs> 아니, 이건 내 시나리오가 아닌데? <laughs> 나는 역시 광탈인가? 어제, 그러니까 어제 그 큐심판 우리가 역전했잖아. 그것도 약간 영향이 있는 것 같아. 우리가 그때 역전을 했으니까 또 역전할 수 있다는 그게 더 뭔가 많이 심어졌어. 우리 더 다시 역전할 수 있다 이런 게. 아, 진짜 확실히 확실히 진짜 월챔 다녀온 프로는 다르네. 진짜로. 실전에서 미쳤다 진짜. 탈론 no ban도 신의 밴. 우리 탈론 no ban은 원래 안 하려고 그랬어. 우리 카톡에서 오늘 밴 픽 짰을 때부터 탈론은 굳이 밴 안 해도 될 것 같다. 어차피 탈론 미드 라인 밀고 로밍 다니는데 그러면 오히려 내가 편해지고 라인전에서 내가 뭐 안 해도 되니까. 나는 미아콜만 잘하면 되고 그 다음에 탈론 오는 거 우리가 버티면 된다. 약간 이런 다른 라인에서 버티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탈론은 오히려 밴 안 하기로 했었거든. 왜냐면 저기가 어차피 미드가 탈론 하면 에이피가 부족해가지고 오히려 다른 거 밴하는 걸로 했는데 일 경기 요네가 좀 빡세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요네 밴은 한 거예요. 일단 가장 우선적으로 내가 무슨 치명적인 트롤이라던가 실수라던가 이런 거 안 해서 너무 다행이다. 그럼 나 잘한 거 같아. 이 정도면 만족. 그러니까 경민 오빠가 릴리아 진짜 개 잘했어. 딜도 엄청 잘 넣고. 우리가 뭔가 그 되게 잘 믿어줘서 믿어주는 것도 분위기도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뭐 하고 싶다 하면 다 시켜줘 그냥. 경민 오빠 릴리아도 사실 이제 최고tier가 아니니까 안 된다 할 수도 있는데 우리 다 시켜주고 막 다 하라 그러고 오히려. 음, 고tier들이 진짜 착해. 근데 저기다가 바, 저기 타라고 하지 않았을까?
아, 랑을 혼자인데요? 말파이트도 텔레포트 있거든요.
와드 없었네.
어, 이거 이거 빨리면서 빨리면서 싸울만해요.
말파 탔어요. 말파 탔어요.
이제 박아줬네. 텔 타고 있을 때 박았네 여기다가. 그러니까 탈 데가 없었다니까 리얼?
어쩔 수 없었네 이거는. 솔직히 저 티어 감성으로 이거 빨리 타라고는 하는데 어디다 타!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알파 텔레포트 위치가 이상해요.
어? 일단 타라고는 해서 타야 되는데 탈 데가 없어.
그렇죠.
여기서 우리 팀의 좋은 점, 탈 곳이 없는데 우물쭈물 하면은 아 그래? 와드 박아줄게. 되게 침착해. <laughs> 진짜 나 우리 팀 너무 좋아. 알지? 만약에 내가 저 상황이었어 봐. 우리 팀 같으면은 어 나 탈 곳 없어 어떡해 어떡해 이러면은 어 내가 와드 박아줄게 기다려봐 침착해봐 막 이러면서 또 이제 나를 그거 해준다니까? 괜찮아 괜찮아 이러면서. 이 분위기가 진짜 중요하다니까? 아 근데 여기서 내가 버프를 괜히 줬어. 여기 버프 줘가지고 춘봉박 들어갔잖아. 나 여기서 버프 줘가지고
이아린 선수가 진짜 똑똑한 게 라인전에서 족밥인 척 다 해놔가지고 한타 때 이아린은 아무도 안 죽여요.
사람들이 신경도 안 쓰는데.
어? 잠깐만요.
근데
이러면
데스그랩. 와.
아니 여기서 내가 버프 줘가지고 <laughs> 들어갔다니까.
포탑 뚝뚝 포탑 뚝뚝.
아 파이크 아 파이크 너무 똥.
어.
나 여기서 풀 반응했어.
할 수 있는 게 없어.
풀 반응하고 경민 오빠 궁 써줬어. 어때? 나 진짜 할거 열심히 했다. 잘했다.
가야가 비벼보지만
아, 마무리.
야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마무리.
어차, 어차피 이기는 구도긴 하지만 <laughs> 나 뿌듯해 내 플레이. <laughs> 아무튼 오늘 좋았다. 승자전 때 봐요 여러분들.